공부를 못해서 그리 갔니 어쩌니 이런 얘기들도 제가 많이 들어요 지금. 근데 사실 우리 아들은 빨리 아버지 힘을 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그 학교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아빠 저는 대학 안 가고 빨리 해가지고 아빠 제가 돈을 좀 벌게요. 지금 이 실습생들이 정훈이뿐만 아니고 지금 정훈이 친구들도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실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훈이로 인해서 더 이상 뭐 이런 희생자가 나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응? 실습생을 이런 어려운 위험한 작업을 그것도 12kg나 갖다 매달아서요.
예.
이게 지금 이게 둘, 넷, 여섯, 이게 12kg네?
예.
어우, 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를 쓰고 몸부림을 해도 올라올 수가 없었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스킨스쿠버 모든 장비를 착용하고 난 상태에서 이걸 착용해야 되는데 슈트도 착용 안 하고 장비도 착용 안 한 상태에서 맨몸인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가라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정말이지. 아. 제가 이거 들어보니까 충분히 알겠어요. 네. 우리 경찰 여러분들도 12kg짜리 하십니까?
모든 장비를 착용했을 때 예.
모든 장비 착용했어요.
이런 슈트를 입어야 돼요. 이렇게 부력이 있거든요.
네.
이 슈트를 입은 상태에서도 12km면 가라앉습니다. 부력 있는 상태에서도.
현장 실습은 교육인데 교육을 받다가 왜 아이들이 죽어야 됩니까? 어? 그냥 값싼 노동력 부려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17년도 제주도에서 프레스에 끼어 죽은 우리 이민호 군 사건 때 하신 말씀하고 똑같아요. 사람은 자꾸만 죽는데 똑같은 말만 반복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5인 미만 사업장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반드시 적용돼야 된다. 교육부에서도 의견을 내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예, 예,
대부분 또 영세 사업장에 많이 가서 현장 실습을 하니까 청소년들의 피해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이런 말씀도
네.
아니세요? 얼마나 황망하셨어요, 그래.
이루 말할 수 없죠. 뭐 또 떠도는 소문에는 뭐 공부를 못해서 그리 갔니 어쩌니 이런 얘기들도 제가 많이 들어요 지금. 근데 사실 우리 아들은 제가 이제 삼남 일녀를 데리고 있거든요. 예, 큰애는 또 대학생이고 중학생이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학비가 좀 많이 들어갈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훈이가 이제 그런 걸 보고 빨리 아버지 힘을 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그 학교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아빠 저는 대학 안 가고 빨리 해가지고 아빠 제가 돈을 좀 벌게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아파트 공사 현장에 다녔어요. 또 지가 직접 주말만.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기 협약 기간이 3개월인가 되더만요. 12월 31일까지. 근데 자격증을 4개를 땄습니다. 10일 만에. 근데 그 자격증을 시험 보는데도 돈이 적게 적잖아 뭐 80만 원, 60만 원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걸 저한테 한마디 말도 않더라고요. 하고 자기가 알바를 해갖고 그 돈을 다 충당해서 뭐 사천이고 부산이고 목포고 시험을 보러 댕긴 거예요. 보통 11시에 오거든요. 9시까지 출근을 하고 해가지고 보통 오는 시간이 10시, 11시에 들어옵니다.
그 현장 실습으로는 언제부터 시작?
27일입니다. 9월 27일.
27, 9월 27일.
예, 예, 예.
9월부터. 그러면 며칠 되지도
며칠 되지도 않아요.
한 10일 정도 됐죠.
않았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저희 애가 좀 태어날 때부터 좀 폐가 좀 약하게 태어나가지고 그 교사 선생님들도 정훈이는 그 교육에 대한 것은 배제를 시켰다 그러더라고요.
학교에서도?
학교에서도 배제를 시켰답니다. 아무리 건장한 체구라도 힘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손 잡고 있는데. 이걸 농가 동시에 7m 밑으로 1초 만에 7m를 싹 빨아들였답니다. 바닷속으로. 아직 선생님한테 제가 직접 거기에 대한 사죄나 뭐 이런 걸 전혀 들은 적이 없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꼭 저는 뭐 구속 수사를 한다는 그 자체보다도 뭔가 좀 와닿고 저희들한테 진심으로 사죄를 하고 또 정훈이 앞에 가서 얼굴 보고 사죄를 하고 이런 게 좀 보였으면은.
지난번 산업안전보건법 개정하면서 20년도에 실습생도 산업안전보건법 적용을 받도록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잠수 같은 위험한 일을 그 자격이나 면허 경험이 없는 친구를 잠수하게 만든 거는 그거는 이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입니다.
예. 예, 예.
3년 이하 징역에 처하게 돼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오늘도 제가 그 경찰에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철저하고 엄중하게 이렇게 돼야지 사람 죽여놓고 그냥 대충 뭐 흐지부지 돼버리고 그러니까 자꾸만 이런 일이 빈발한다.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 실습생들이 정훈이뿐만 아니고 지금 정훈이 친구들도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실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훈이로 인해서 더 이상 뭐 이런 희생자가 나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장관님한테 제가 그랬습니다. 이거를 실습 자체를 개선 내지는 폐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뭐 필요하면 같이 또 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 볼게요.
예, 고맙습니다.
일단 힘내시고요.
예, 예.
네.